햄스터의 모든 것. 햄스터.
저는 햄스터를 키울 때 문득 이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. 우리 햄스터는 이제 생후 육 개월인데 사람 나이로 치면 몇 살일까? 여러분도 이런 궁금증이 있지 않으셨나요? 그래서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. 햄스터의 나이 계산법. 갓 태어난 새끼는 털이 없고 눈도 뜨지 않은 채로 오롯이 어미 햄스터에게 양육을 받아요. 먹을 수 있는 것도 엄마의 젖뿐이에요. 때문에 새끼들은 태어나자마자 본능적으로 젖을 찾고 필살적으로 그 젖을 차지하기 위해 형제들과 치열한 경쟁을 한답니다. 이 시기는 사람 나이로 치면 계산할 것도 없이 그냥 신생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생후 이 주가 되면 털도 나고 눈도 뜨는 등 조금씩 햄스터의 모습을 갖춘답니다. 아직은 어미의 젖을 찾는 시기이긴 하지만 야채나 사료 등도 조금씩 먹기 시작해요. 생후 이 주는 사람 나이로 치면 두 살 정도에 해당돼요. 생후 이십오 일이 되면 막 젖을 떼고 몸단장하는 법을 배우며 화장실을 가리거나 형제들끼리 싸움놀이를 하면서 서열 정리를 하는 등 어미로부터 독립하기 전 본격적으로 사회화 과정을 거치는 시기예요. 이때를 사람 나이로 치면 다섯 살에 해당한답니다. 생후 삼십오 일은 야생이라면 어미로부터 독립을 해야 하는 시기예요. 혼자 살아가면서 해야 하는 행동의 대부분을 배우고 또 할 수 있게 되죠. 사람 나이로 치면 대략 아홉 살에 해당되는데요. 열 살도 안 되는 어린 나이에 독립을 해서 조금 이른 것 같긴 하지만 이것이 거친 야생에서 살아야 하는 햄스터의 숙명이랍니다. 생후 이 개월이면 임신이 가능한 시기예요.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생물학적으로 가능하다는 것이지 이 시기에 인위적으로 교배를 해서는 절대 안 돼요. 사람으로 치자면 열두 살짜리가 임신하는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이죠. 생후 사 개월 반이면 진정한 성인이라고 할 수 있는 스무 살에 해당돼요. 때문에 활동도 가장 왕성한 시기랍니다. 생후 구 개월은 사람 나이로 서른 살에 해당되는데 이 시기는 햄스터가 교배할 수 있는 마지막 적기라고 할 수 있어요. 생후 일 년이 되면 사람으로 치자면 서른두 살에 해당하는 나이로 이 시기를 전후로 활동성이 급격히 줄어들게 돼요. 즉 노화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는 거죠. 생후 일 년 삼 개월이 되면 사람으로 치면 불혹에 해당하는 나이로 물리적으로 임신이 가능한 마지막 시기이긴 하지만 이 시기에 임신을 하게 되면 매우 노산이기 때문에 절대 교배를 시켜서는 안 돼요. 생후 일 년 육 개월이면 오십 살이 넘고 생후 일 년 구 개월이면 사람 나이로 환갑에 해당하는 나이예요. 그리고 생후 이 년이면 칠십오 살로 언제든 해씨별로 갈 수 있는 시기랍니다. 생후 이 년 이 개월은 팔순, 생후 이 년 오 개월은 구순, 그리고 생후 이 년 구 개월이면 무려 백 살에 해당하는 나이로 이 정도면 햄스터로서는 최장수했다고 보면 돼요. 저도 아직 이 시기까지 장수한 햄스터를 키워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모두 백 살을 넘겼으면 좋겠네요. 아, 여러분들 햄스터도요. 마지막으로 생후 삼 년은 사람 나이로 대략 백오 살인데 사실 이 시기 이후 햄스터의 나이는 큰 의미가 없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햄스터의 나이 계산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떻게 좀 유익했나요? 참고로 지금 보고 계시는 햄스터의 나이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구글 드라이브로 링크를 걸어둘 테니 다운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단, 정보를 위해 개인 소장은 가능하지만 출처를 지우고 유포하는 것은 절대 안 돼요.